자원의 희소성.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도 인간이고 선생님도 인간이잖아. 인간에게는요, 욕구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잠자고 싶은 욕구도 있고, 좋은 가방 갖고 싶은 욕구, 좋은 옷 입고 싶은 욕구, 예뻐지고 싶은 욕구, 뭔가 하고 싶은 것들, 이게 다 욕구잖아요. 인간의 욕구는 끝이 있을까 없을까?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욕구가 끝이 없어. 인간의 욕구는 무한해. 그 선생님 속담 말하고 싶은데 갑자기 생각나. 뭐 바닷물은 뭐 깊이를 알 수 있어도 사람의 모는 알 수 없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 지금 맞나? 이런 사례가 맞나? 아무튼 인간의 욕구는 무한해요. 끝이 없어요. 그런데 그 욕구를 채우는 데 필요한 자원은 욕구에 비해서 채우기에 부족해요. 한정되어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일 당장 시험이야. 이거 우리 주변에서 많이 일어나는 거야. 내일 당장 시험이야. 나 시험 공부 많이 안 해서 공부해야 되는데 꼭 그럴 때 되면 뭐 책상 정리도 하고 싶고 친구랑 조금 통화도 하고 싶고 오늘 중요한 영화가 개봉해서 영화도 보러 가고 싶고 욕구는 무한한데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라는 자원은 한정돼 있죠. 자, 내일 소풍이야. 엄마가 소풍 간다고 기분이다 하고 5만 원을 주셨어. 와, 근데 부족하네. 왜? 나 신발도 사야 되고 뭐도 사야 되고 모자도 사야 되고 그 다음에 뭐도 해야 되고 티셔츠도 사야 되고. 사고 싶은 욕구는 무한하지만 나에게 주어진 돈이라는 자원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이걸 우리는 자원의 희소성이라고 얘기하는 거야. 아, 욕구를 채우기에 상대적으로 자원이 한정되어 있구나. 그런데 이 자원의 희소성이라고 하는 게 참 재밌어요. 인간의 욕구가 얼마나 되느냐, 어떤 시대냐, 어떤 장소냐에 따라서 자원의 희소성은 달라집니다. 무슨 말이냐면, 자, 생각을 해봐. 저기 1년 내내 겨울인 알래스카의 한 마을이 있어. 하이마트가 거기 진출을 했네. 하이마트에 가면 온갖 가전제품이 있잖아요. 그쵸? 뭐 선풍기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히터도 있고 온갖 것들, 컴퓨터도 있고 다 있는데 알래스카에 있는 하이마트 지점에 만약에 에어컨을 전시해놨다. 딱 한 대밖에 전시가 안 돼 있어. 판매용이. 한 대면 되게 적은 숫자잖아요. 그런데 알래스카 하이마트 지점에 있는 에어컨은 희소성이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왜? 아니, 필요로 하는 욕구 자체가 없잖아. 알래스카에서 무슨 에어컨을 써. 근데 반대로 아프리카 적도 근처에 콩고라는 나라, 예를 들어서 콩고라고 치자. 콩고에 하이마트가 진출을 했어. 에어컨을 10대를 진열해놨어. 아까보다 숫자가 훨씬 많죠? 근데 이때 콩고에 있는 하이마트 지점에 에어컨은 희소성이 높을까 낮을까? 희소성이 엄청 크죠. 왜? 에어컨을 원하는 욕구가 너무 크잖아요. 더우니까. 이렇게 장소에 따라서 자원의 희소성이 달라져요. 물도 마찬가지야. 옛날에 조선시대에는 환경이 오염 안 됐으니까 그냥 아무데나 가가지고 물 떠먹으면 다 깨끗한 물이지. 사람들은 깨끗한 물을 많이 원하지만 그때는 온 사방 천지가 다 깨끗한 물이니까 깨끗한 물의 희소성이 높았을까 낮았을까?
희소성이 낮았잖아. 구하기가 쉬우니까. 근데 지금은 어때요? 아무데나 가다가 한강물 목마르다고 떠먹으면 돼, 안 돼? 죽겠죠. 당장 죽는 건 아니지만 깨끗한 물은 정수기를 설치하거나 사 먹어야 돼. 그러면 옛날과 지금 시대에 따라서 깨끗한 물이라는 자원의 희소성은 같아요, 달라요? 달라졌잖아요. 이렇게 자원의 희소성은 욕구, 시대, 장소에 따라 달라진다. 자, 그렇다면 옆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거랑 도대체 선택이 무슨 관계가 있느냐? 사실 우리가 살아가면서 끝도 없이 선택을 해야 돼. 분식집에 가면 뭐 먹을까 선택을 해야 되고요. 내일 당장 시험인데 그냥 잠을 자버릴까 공부할까 선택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옷을 사러 갔을 때 이 옷을 살까 저 옷을 살까 선택을 해야 돼요. 우리가 끊임없이 선택을 하는 것은 모두 뭐 때문이야? 욕구에 비해서 자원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이야. 이게 자원의 희소성이잖아요. 아, 자원이 희소하기 때문에 우리는 살아가면서 끊임없이 선택을 해야 되는구나. 그렇다면 어떤 선택을 해야지 우리가 잘 선택한 거라고 할 수 있을까? 후회 없는 선택. 만족감이 큰 선택을 해야 되겠지. 그걸 경제에서 합리적 선택이라고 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렇다면 합리적 선택을 하기 위해서 마지막으로 중요한 개념 하나만 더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기회비용이라고 하는 개념인데 잘 들어야 돼. 도대체 뭔 말이냐? 경제 용어야. 기회비용이라는 말은 얘들아, 사람은 끊임없이 선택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 내가 무언가를 선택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어. 그러면 선택을 했다라는 건 최소한 둘 이상 중에서 하나를 내가 초이스 했다는 거잖아. 그러면 반드시 뭐가 생기지? 무언가는 포기하게 됐다는 뜻이죠. 어떤 것을 선택함으로 인해서 포기하게 된 가치 중에 가장 큰 것을 기회비용이라고 얘기를 해. 자, 예를 들어주면 엄청나게 쉬워. 내가 지금 배가 너무 고팠어. 우리 학교 앞에 가면 있는 삼천분식에 갔어. 삼천분식은요, 모든 메뉴가 다 3,000원이라서 삼천분식이라고 해요. 내 주머니에 딱 3,000원이 있어요. 자, 떡볶이 1인분, 앞글자만 쓸게. 떡볶이 1인분 3,000원이야. 김밥 1인분 3,000원이야. 떡하고 만두가 들어간 라면 한 그릇 3,000원이야. 모듬 튀김 세트 3,000원이야. 자, 네 가지만 합시다, 일단. 3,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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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00원. 물론 다 먹고 싶죠. 하지만 난 한 가지밖에 못 먹어. 왜? 3,000원밖에 없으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뭘 기준으로 선택해요? 제일 먹고 싶은 걸 당연히 먹겠지. 선생님이랑 한번 생각을 해보자. 예를 들어서 떡볶이를 먹었을 때 만족감이 80이라고 치자. 숫자로 나타냈을 때. 김밥을 먹었을 때 만족감을 60이라고 치자. 라면을 먹었을 때 만족감을 100이라고 치고요. 튀김을 먹었을 때 만족감을 40이라고 칠게요. 우리가 후회 없는 선택을 하려면 당연히 만족도가 높은 걸 선택해야 되겠죠. 자, 결심했어. 나는 라면을 먹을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자, 나는 라면을 먹어요. 뭘 포기했지? 떡볶이, 김밥, 튀김 포기했죠? 자, 문제 내겠습니다. 이때의 기회비용은? 라면을 선택했을 때의 기회비용은 어떻게 되는 거야?
포기하는 가치를 다 더하는 게 아니라 포기한 가치 중에 가장 큰 거. 자, 라면을 선택을 했는데 내가 두 번째로 먹고 싶었던 건 떡볶이잖아요. 그러면 라면을 선택했을 때의 기회비용은 떡볶이를 먹었을 때 내가 느낄 수 있는 만족감 80이 되는 거야. 이게 기회비용이야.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여기 뭐라고 나와 있지? 선택을 하면 무조건 기회비용은 따른다. 이건 당연한 얘기잖아요. 그렇죠? 선택을 했다는 건 분명히 포기한 것도 있다는 뜻이니까. 다음 두 번째. 같은 선택을 해도 사람마다 기회비용은 같다 다르다? 다르다. 왜 다를까? 자, 친구랑 둘이 분식집을 갔어. 그 친구도 3,000원밖에 없고 나도 3,000원밖에 없었어. 둘 다 라면을 먹고 싶었네? 그래서 나도 라면을 선택하고 친구도 나도 라면 먹을래 라면을 선택했어. 근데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먹고 싶은 게 다를 수 있잖아요. 나는 두 번째가 떡볶이, 세 번째가 김밥, 네 번째가 튀김이었는데 내 친구는 라면을 제일 먹고 싶었던 건 똑같은데 자, 두 번째로 먹고 싶었던 게 김밥 만족도 80, 세 번째로 먹고 싶었던 거 튀김 만족도 60, 마지막으로 먹고 싶었던 게 떡볶이 만족도 40. 그러면 같은 라면을 선택해도 내 친구의 기회비용은 김밥 80 만족도 이게 되는 거예요. 아, 같은 선택을 해도 사람마다 기회비용이 다르구나. 자, 그럼 이제 지금까지 배운 내용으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에서 말하는 합리적인 선택, 즉 후회 없는 선택, 만족감이 높은 선택, 이건 무슨 선택이냐? 간단해요. 공식 같은 게 있어요. 최소의 비용을 들여서 최대의 만족을 얻는 선택을 우리는 경제에서 합리적인 선택이다라고 얘기해. 그러니까 비용이라고 하는 건 꼭 돈만 말하는 게 아니라 내가 뭐를 선택함으로써 들어가는 노력, 돈, 시간 이런 대가들을 비용이라고 하고요. 편익이라고 하는 건 내가 무언가를 선택함으로써 얻는 만족감을 말하는 거거든. 그럼 당연한 말이지. 대가는 최소로 치르고 만족은 최대로의 합리적인 선택이 될 거 아니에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어떻게 선택해야 합리적인 선택이냐? 여러 가지 중에서 내가 한 가지를 선택해야 되는데 비용이 다 똑같아. 이걸 선택해도 1,000원, 이걸 선택해도 1,000원, 이걸 선택해도 1,000원이야. 그러면 그 중에서 최대로 얘들아 미안해. 선생님 이 단어 잘못 썼다. 최대 편익의 선택. 어이구, 실수했네. 비용이 똑같으면 편익, 만족감이 제일 큰 걸 선택해 합리적 선택이지. 자, 이번엔 반대로 얘를 선택해도 만족감이 100이고 얘를 선택해도 만족감이 100이고 얘를 선택해도 만족감이 100이야. 그럴 땐 그 중에서 제일 비용이 적게 들어가는 걸 선택해야 합리적인 선택이겠지. 되게 쉽죠, 그렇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그렇게 살고 있어요. 어쨌든 간에 내가 선택함으로써 얻는 만족감, 편익이 내가 포기해서 버린 기회비용보다 무조건 커야 돼요. 그래야 합리적인 선택이 된다라는 겁니다.